형님, 애들 다 모였습니다.
판이 바뀌었어, 태 실장.
이제부터 차문숙으로 바로 들어간다.
차판사 말입니까?
그래.
봉변이 말한 대로야. 이제부턴 전면전이야. 장소는 기성 컨트리클럽이야.
자, 너희들은 차문숙 판사가 누구랑 만나는지, 어떤 내용의 대화를 하는지를 이곳에서 알아내는 게 이번 임무다. 오케이?
간만에 댕댕이 띄울까요?
형님, 요 댕댕이. <laughs> 댕댕이 보고 싶네요. 댕댕이가 요래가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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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겼지요. 요 맞지요? <laughs>
좋은데 골프장 상공은 드론 비행 금지구역이다.
아, 아쉽다. 댕댕이 보고 싶었는데.
금자?
엄마야 심장이야. 아이고 왜 그러시죠 갑자기?
이번 임무는 금자밖에 할 수가 없다.
제가요?
금자 말고는 다른 사람들은 다 노출됐거든.
야가 노출이요. <laughs> 차라리 내가 할게요. <laughs>
멍청아! 네 그거 얼굴에 노출됐다고! 아우 답답해.
여기 봐봐. 자, 여기가 라운딩할 코스야. 금자가 캐디가 돼서 차문숙 옆을 따라 붙는다. 오케이?